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3장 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3장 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253쪽입니다. 민수기 33장 1절에서 37절까지인데요. 좀 길어서 1절에서 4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 그들이 첫째 달 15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모든 장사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영적 추억을 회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추억, 좋지 않은 추억들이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복막염에 걸렸는데 그때 아버지는 병실에서 저와 많은 시간을 함께 해 주었습니다. 그 시간들이 저에게는 좋은 추억이 되어서 제가 아팠을 때를 생각하면 그때의 추억이 생각나며 힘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안 좋은 추억도 있죠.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저에게 아버지가 매를 들어 혼내시려는 그 순간 저희 어머니께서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세요 라는 이 한마디에 아버지가 매를 내려놓으시고 들어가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기억 때문에 자라오면서 저는 훈육의 시간, 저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크게 엇나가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지 않은 추억이지만 제겐 삶의 태도를 바꾸게 해준 참 중요한 교훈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좋은 추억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때론 안 좋은 추억을 가지더라도 그 안에 교훈을 발견하고 내 삶을 고쳐나갈 수 있는 좋은 추억으로 만들어가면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과의 이 영적인 추억을 우리는 날마다 상고해야 합니다. 예배할 때 힘주시고 기도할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과의 추억, 그 추억들을 우리는 기억하고 회상해야 합니다. 저도 군 제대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고 또한 흔들릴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과의 영적 추억의 자리인 기도의 자리에서 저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내가 기도하던 그 자리로 가니, 그 기도할 때, 거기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를 회복시켜 주셨고, 또한 생각 없이 불렀던 찬송의 가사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이 찬송의 가사가 저를 다시금 일으켜 주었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이와 별개로 신앙생활할 때 좋은 추억이 아니라 갈등과 아픔을 겪습니다. 죄로 인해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망가뜨렸던 그런 시간들, 이 땅의 이생 또 자랑, 욕망에 목말라서 위대한 하나님의 상속자로 살아가지 못했던 그러한 잘못된 순간들, 그런 시간이 찾아올 때 우리는 이 안 좋은 추억을 교훈 삼아 좋은 추억들로 만들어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즉 우리가 이야기하는 상처가 사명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린 하나님과의 영적 추억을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좋지 않은 추억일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게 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러한 영적 추억들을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가는 여정들을 다시 한번 회상하는 내용들입니다. 특별히 지나온 주요 정착지들을 언급하면서 그 나열하며 지나온 은혜들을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적, 사실적인 그런 추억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 이것은 하나님과 함께했던 지난 40년간의 영적 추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서 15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추억하게 합니다. 고센 땅 라암셋에서 출발하여 홍해를 지나 그리고 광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 광야에서 마라의 쓴물을 만나게 되었고 단물로 바꾸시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엘림에서 12 우물을 발견하고 샘물을 발견하고 70그루의 종려나무, 그리고 11절 12절 말씀에 나오는 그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등 하나님의 공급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하였습니다. 출애굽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었고 그 광야에서의 과정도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현재의 은혜를 중요하게 여기되 지나온 세월 속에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추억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습니까? 16절 이후에 보니까 시내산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숭배하였습니다. 가데스바네아에 이르러는 정탐꾼을 보냈더니 거기서 10명의 정탐꾼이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그 말에 동요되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고백들로 온 나라가 가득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이죠. 대선 결과에 따라서 내가 지지하는 후보, 지지하지 않는 후보, 또한 지지하지 않는 후보가 당선되었다고 나라가 망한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길어야 5년입니다. 그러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임기는 영원합니다. 내가 뽑은 후보가 됐든 안 됐든 사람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지금부터 하실 놀라운 일들, 그리고 좋은 추억들을 지금부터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을 믿음과 확신으로 광야에서 바꾸어 가셨습니다. 상처를 사명으로 바꾸셨죠. 이 광야의 훈련과 영적 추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사용하셔서 가나안 땅을 밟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추억을 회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영적 추억들을 돌이켜 볼 때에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그 여정도 그 여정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그 추억들을 생각하며 함께 하심을 생각한다면 앞으로 나아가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추억은 지나간 날들의 향기요 살아있던 사랑의 증거이다. 사랑이 담긴 기억은 시들지 않는 향기로 남습니다. 그리고 살아있음을 느끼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추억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그게 좋은 기억이었든 좋은 추억이었든 좋지 않은 추억이었든 결국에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제 이야기처럼 하나님과의 추억이 때론 안 좋은 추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 좋은 추억과 기억마저도 새롭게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실 놀라운 재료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과의 영적 추억을 깊이 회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하나님과의 더 많은 믿음의 추억, 신앙의 추억, 영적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을 깨닫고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또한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나온 세월들을 우리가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 그리고 앞으로 함께 하실 주님의 은혜를 또한 기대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때론 그 하나님과의 추억들이, 영적인 추억들이 좋은 추억들도 있을 수 있고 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 안 좋은 추억으로 남았던 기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 좋은 추억도 좋은 추억으로 새롭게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믿음으로 바꾸어 가실 그 좋은 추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내 욕심과 내 생각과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할 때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시고 더 그 좋은 추억 속에서 새로운 것을 기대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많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놀라운 일들, 좋은 추억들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